안녕하세요. 만나로만나. 오늘은 팀 켈러의 탕부 하나님에 이어서 방탕한 선지자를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탕부 하나님에 사용했던 그 단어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방탕한 선지자라는 말씀으로 또 제목을 똑같이 만들었네요. 이 제목만으로도 저는 이 책이 아, 요나서를 주제로 한 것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부제를 보면은요, 음, 높아진 자 하나님을 거부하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단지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안 갔다, 뭐 이런 그 눈에 보이는 불순종보다 요나의 내면에 박혀있는 나의 잘못된 신앙을 완전히 투영해서 보여주겠다는 경고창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프롤로그에서는요, 요나의 치명적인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요나가 원하는 것은 스스로 만들어낸 신이다. 그는 니느웨 사람들처럼 사악하고 못된 민족은 벌을 받기 원했다. 그리고 요나와 자신의 민족과 같은 착한 사람들에게는 복을 주는 신을 원한다. 어떻게 하나님이 자비로운 동시에 정의로울 수 있을까? 단지 요나의 문제점일까요? 이웃나라 일본을 보면 요즘 또다시 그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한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 제주도 양식업이 그냥 엉망진창 폐허가 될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를 보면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반일 감정으로 입에 담지 못할 저주스러운 말과 마음으로 좌우를 분간하지 못하고 요나의 그 치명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마구 글을 올려대는 그런 분들을 적지 않게 많이 봅니다. 반대로 제가 만약에 명동 한가운데 서서 일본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신다, 이것이 내가 전해야 될 사명이다, 막 이러고 피켓을 들고 서 있는다면 글쎄요, 많은 사람들이 막 토착 왜군이 뭐니 하면서 어디 한 군데 제가 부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명은 어떤 면에서도 말이 되지 않는다. 심지어는 사악한 계략처럼 보일 정도이다. 이스라엘 사람 중 누가 이런 생각을 했다면 사람들은 그를 멀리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처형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조국의 이익을 배반하는 일을 요구하실 수 있단 말인가? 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 달아나는 두 가지 방법을 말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법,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말씀대로 사는 법, 두 가지인 것입니다. 율법 없이 살아가는 돌아온 탕자에 나오는 둘째 아들의 삶도 무척 잘못된 삶이죠. 그러나 율법을 따르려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첫째 아들 역시도 곁길로 빠졌다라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절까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는 종교적 규칙을 지키고 덕스러움과 선함을 확보하면 소위 치러야 할 것을 다 치렀다라고 생각한다. 그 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것도 요구할 수 없고 이젠 하나님이 갚으셔야 할 차례라고 본다. 그분에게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 주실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것은 기쁨, 순종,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제하여 결과적으로 그분과 거리를 두는 방법일 뿐이다. 결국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 불순종을 하고 배를 타고 떠나지만 하나님은 폭풍을 보내셔서 그 배에 있는 모든 이들을 곤경에 빠뜨리십니다. 요나는 자신의 죄 때문에 억울할 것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그 배에 타고 있던 그 선원들은 도대체 무슨 죄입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선장과 선원들이 배를 구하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할 때 요나는 배 밑에 내려가 깊이 잠이 드는 그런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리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이런 모습이 세상이 교회를 꾸짖게 하는 그런 비참한 모습인 것입니다.
신자와 비신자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는 한 배를 타고 있다. 요나가 달아난 것은 이방인들의 이익을 위해 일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신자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살고 싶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서 자신을 모든 사람의 하나님으로 드러내 보이시고 요나는 자신이 신앙 공동체의 일원일 뿐 아니라 온 인류 공동체의 일원임을 인정해야 할 상황에 처한다. 선장은 요나한테 기도할 것을 권유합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저자는요, 이런 이기적인 요나를 꾸짖을 권리가 선장에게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사랑을 드러내지 않는다면 세상의 비판을 받아야 마땅하다. 선장에게는 주위 사람들의 문제에 무심하고 그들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요나를 꾸짖을 권리가 있다. 예수님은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셨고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이웃이 누구인가까지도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요나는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교도 사람들에게 말도 걸지 않았고요. 그저 배 밑에 누워 깊이 잠에 빠져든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누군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모습을 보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 즉 진짜가 아님을 증명할 뿐이라고 주장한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긍휼을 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 뱃사람은요, 요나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먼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팔 절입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느냐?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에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제가 도표를 하나 지금 올려놨죠. 뱃사람들의 세 가지 질문에는요, 네 생업이 무엇이며 목적, 사명, 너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 다음에 네가 어디에서 왔으며 장소, 안정감, 네가 지금 어디에서 속해 있느냐? 네 나라가 어디이며 네 민족이 어디에 있느냐? 너의 민족이 무엇이냐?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이렇게 세 가지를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에게 던진 질문이 나에게 던져진 질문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이제껏 누워서 잠만 자고 있던 요나, 기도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침묵으로 일관하던 요나가 드디어 침묵을 깨고 입을 뗍니다. 요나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민족에 대한 질문은 목록의 끝에 있었지만 요나는 그 질문에 먼저 답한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한 학자는 이렇게 표현한다. 요나는 자신의 민족을 가장 먼저 밝히고 그 다음에 종교를 밝혔으니 그가 속한 민족이 그의 자기 정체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추론할 수 있다. 여러분은 당신 누구요? 어디서 왔어? 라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 저는요, 한국 사람이고요. 어, 어디 어디에서 근무하는 누구누구 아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건가요? 예전에 제가 청년부 전도사 할 때, 청년 시절이죠, 저도. 그때 어느 분이 길거리에서 쓰러지셨어요. 근데 예배를 한 시간 앞두고 있었는데, 그냥 얼른 그분을 업고 병원에 실어도 주고 막 온몸에 땀이 다 흘렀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누구십니까? 좀 알려주십시오. 그러길래 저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제 그리고 제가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제 자랑한 거예요. 할렐루야. 뱃사람들은 요나가 폭풍의 원인임을 알게 되고 요나에게 지금 해결책을 묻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자신을 바다에 빠뜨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뱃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요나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사명을 거부한 주된 이유는 비신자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지만 뱃사람들은 각자가 섬기는 신을 불렀다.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는 요나의 제안을 듣고도 육지로 노를 저어가려 한다. 다른 길이 전혀 없음을 깨달은 다음에야 그들은 두려워 떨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요나를 배 밖으로 던진다. 요나는 어찌되든지 살고 싶은데 뱃사람들이 잡아서 그냥 바다에 던진 게 아니라 요나 스스로 그들을 위해서 바다에 던져지기를 원했습니다. 이 풍랑의 사건을 통해서 요나는 변했고요. 성경은 마태복음에서 요나의 표적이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요나보다 더 큰 이다 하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하반절입니다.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에. 이 말씀은 요나가 뱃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실 것이라는 뜻이었다. 그러면서 자크 알렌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요나는 희생양의 역할을 맡는다. 그의 희생이 사람을 구한다. 바다는 잔잔해진다. 그는 사람들을 인간적으로 실질적으로 구원한다. 요나는 기독교적 방식의 본보기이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자신의 사명을 요약하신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요나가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폭풍은 멈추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오 절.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요나의 희생은 예수님의 희생을 이해할 그림과도 같다. 예수님이 희생은 화목제물이라 불리는데 이 단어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고 우리가 받아 마땅한 형벌을 받으심으로써 우리의 죄와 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셨다라는 뜻이다. 폭풍이 멈춰지자 뱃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희생제물을 바칩니다. 요나서 일 장 십육 절이죠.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이것이 뱃사람들의 회심을 뜻한다고 본다. 특이한 사항은 뭐냐면요. 보통 사람들은 일반 신앙생활을 하면 어려울 때 하나님한테 서원 기도를 하죠. 그리고 막 매달리다가도 모든 일이 해결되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뱃사람들은 모든 위험이 지나간 후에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다니엘 씨 티모는 이렇게 썼다. 요나의 반선교 활동은 아이러니하게도 비이스라엘인들의 회심을 가져왔다. 그리고 마지막 십칠 절은요, 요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신뢰하지 않았던 하나님은 그가 물에 닿자마자 기적적으로 그를 구원하신다. 요나가 이해할 수 없었고 너무나 불쾌하게 여기던 하나님의 신비로운 자비가 그의 유일한 소망인 것으로 밝혀진다. 그리고 이제 이 장에 들어가면요, 물고기 뱃속이라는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의미의 경이로움을 이제 체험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일어나 가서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는 어떻게 했어요? 욥바로 내려가고 배 밑으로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이 들어버리는 것이죠. 결국 물 밑으로 던져진 요나를 하나님은 물고기를 통해서 더 바다 밑까지 내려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나의 성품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고 인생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동안에는 그것이 그의 눈에 보이지 않았다. 완전한 실패를 통해서만 요나가 자신의 결함을 보고 달라질 수 있었다. 요나가 물에서든 믿음에서든 마침내 오르기 시작하려면 먼저 그의 한계에 이르러야 했다. 올라가는 방법은 다름 아닌 내려가는 것이었다. 하나님 은혜의 가장 큰 신비를 배우는 것은 흔히 밑바닥이다. 그러나 요나의 변화의 출발점은 단지 바닥에 있는 상태가 아니라 바닥에서 드린 기도에 있다. 도표가 보이시나요? 요나의 기도를 제가 요약해봤습니다. 삼 절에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이건 도덕적인 응보. 육 절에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도록 막아 싸우니, 이건 자신의 영적 무력함을 기도하는 것이죠. 사 절 육 절 주의 성전을 주의 성전을, 오직 구원은 주님에게만 있다. 구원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도덕적 응보, 영적 무력함, 구원의 가치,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임하자 그는 결단하기 시작합니다. 구 절의 기도가 있죠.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그 다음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 복음의 말씀이 요나의 입술을 통해 고백될 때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결단 부분에 대해서 쓰여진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초자연적 구원에 힘입어 물고기 뱃속에서 탈출할 거라는 보장이 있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을 그분께 드린다. 이것은 주목할 만한 중요한 대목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그때에 큰 결단이 이루어진다. 위대한 기적은 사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할 때 그 결과로 하나님이 창조주와 피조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킬 때 일어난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이다. 물고기 뱃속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그 부산물일 뿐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장이 끝나고 어, 삼 장에 가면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고 싶은 원수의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팀켈러의 이 방탕한 선지자 이 책은요, 제가 두 편의 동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편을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편에 이제 이 편을 할 건데요. 오늘의 한마디! 은혜 앞에 항복한 자만이 하나님의 길을 간다. 할렐루야!